자, 여러분들, 자, 성적 대신에 희망대로 대학교에 간다. 자, 독일식 교육 도입합니다. 교육공화당 대표 안재호 박사입니다. 자, 독일식 교육 도입합니다. 자, 결혼에 출산입니다. 자, 직업, 교육, 결혼 보장한다. 교육공화당 대표 안재호 박사입니다. 자, 지금 여러분들 지금 대한민국 지금 빠르게 지금 멸망 중입니다. 한마디로 출산율 영 점 칠오입니다. 지금 점점 저출산 고령화입니다, 여러분들. 자, 이거 문제는 바로입니다. 교육, 직업, 결혼 보장한다. 교육공화당 대표 안재호 박사입니다. 자, 여러분들. 자, 장지동의 시민 여러분들, 자입니다. 자, 대한민국 지금 빠르게 지금 멸망 중입니다. 한마디로 저, 저출산 초고령화 사회입니다. 자, 직업에 교육, 직업, 결혼 보장한다입니다. 입시교육 폐지하고 성적 대신에 이겁니다. 자, 희망대로 대학교 입학한다. 독일식 교육 도입하자. 교육공화당 대표 안재호 박사입니다. 자, 모두가 다 지금 다들 인서울대학 가야 된다. 하, 열심히 공부하자. 대부분 실패합니다. 한마디로 거의 다가 지금 못 갑니다. 자, 이처럼 인서울대학교 지금 상위 지금 십 퍼센트입니다. 한마디로 대부분 다 예, 교육 진학 실패합니다. 자, 다들 지방대학 가야 됩니다. 자, 지금 여러분들, 자, 지방대학 가서 자, 직장생활 못 가는 아시죠? 이처럼 지금 예, 모든 것이 잘못됐습니다. 한마디로. 자, 이거 직업에 교육, 결혼에 보장한다. 교육공화당 대표 안재호 박사입니다. 자, 박수 주시고. 자, 지금 저는 오직 입시 경쟁 폐지하고, 자, 독일식으로 자유로운 교육 도입하자. 교육공화당 대표 안재호 박사입니다. 자, 아시겠죠? 모두가 다입니다. 다들 인서울대학 가야 된다. 그럼 문제는 인서울대학교 상위 한마디로 십 퍼센트입니다. 지금 다 한 반에 삼 년보다 못 갑니다. 자, 이처럼 대부분 다 진학에 실패합니다. 따라서 지금 전부 다 결혼 못합니다. 한마디로. 자, 결혼하지 않습니다. 자, 나라 지금 예, 그 멸망 중입니다. 한마디로. 자, 대한민국 여러분 사십오 년 지나면 대한민국 완전히 반팀, 반토막 돼가지고 지금 야, 전국의 모든 도시가 다 사라지게 됩니다. 자, 사십오 년 후에 지금. 그리고 이제 그러면서 여러분들 국민연금도 고갈돼가지고 국민연금 고갈돼서 여러분 젊은 사람들은 지금 연금 못 받습니다. 잘못하면. 자, 이처럼 자, 모든 지금 저출산 고령화 문제, 자, 이 바로 핵심 포인트는 교육개혁입니다. 교육, 그러니까 잘못된 교육제도 때문이다. 아시겠죠? 자, 교육개혁 실시, 독일식 교육 도입해서 자, 젊은 사람들에게 모두가 희망하는 대학교에 갈 수 있게 만들어야 됩니다. 누구나 다 심지어는 의대마저도 희망하는 대학교 갈 수 있습니다. 이처럼 자, 희망하는 대학교에 가야 됩니다. 이처럼 야, 학교 자, 출세, 야, 이처럼 자, 성적이 아니라 희망대로 대학 간다. 독일식, 유럽식 교육 도입하자. 교육공화당 대표 안재호 박사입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